한국사에서 가장 호전적이었던 국가 고구려. 한국과 중국의 전쟁사에서 가장 많은 승리를 거두었고 중국 북연 황제의 목을 베기도 했으며 중국의 통일왕조를 거덜내서 멸망으로 이끌기도 했던 무시무시한 군사국가 고구려. 많은 분께서 고구려는 영토가 넓어서 국력이 강했다, 고구려는 유목민족 국가이므로 전쟁을 잘했다 등등 막연하거나 혹은 근거 없는 낭설에 기대곤 합니다. 그런데 사실 고구려의 군사력이 강했던 것은 여러가지 환경적 요인 및 효율적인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고구려는 자신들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최소화하면서 동북아시아 최강 군사국가를 건설했습니다. 고구려가 막강한 군사력을 갖춘 핵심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건국 과정 자체가 호전성에 기반했습니다. 둘째, 성장 과정에서 군사력 증강의 최적 테크를 탔습니다. 셋째, 전시에 뛰어난 내부 결속력을 보였습니다. 넷째, 독특한 축성 기술을 보유했습니다. 다섯째, 강력한 기병부대를 보유했습니다. 여섯째, 타국과의 적절한 외교를 진행했습니다. 이상의 각 이유에 대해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고구려는 국가의 출발 배경이 약탈과 정복이었습니다. 고구려 건국의 주인공이었던 부여계 이주민 세력은 남하하여 토착 세력을 복속시켜서 국가의 틀을 잡았습니다. 그들이 자리 잡았던 지역의 척박한 환경은 어지간한 노력으로는 먹고 살기에 충분한 경제적 여건 마련이 불가능했습니다. 따라서 초기 고구려의 경제 시스템은 상당 부분을 약탈 경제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즉, 자신이 살기 위해서는 주변에 쳐들어가 빼앗아야 했고, 죽지 않고 이겨서 빼앗아 오려면 당연히 힘이 강해야 했습니다. 어찌나 국가 주력 사업으로 전 국민이 약탈을 일삼았는지 삼국지 위서 동이전에는 고구려의 집집마다 약탈해온 재물을 모아둔 부경이라는 창고가 있다고 기록할 정도였습니다. 나아가 고구려의 3만 가구 중에 1만 가구는 좌식자, 즉 앉아서 먹는 자들이라고 기록했습니다. 평소에는 일을 하지 않고 앉아서 밥만 먹다가 먹을 게 없으면 주변에 쳐들어가서 빼앗아 온다는 뜻입니다. 전 국민의 3분의 1이 직업깡패였습니다. 이는 훗날 전시에 인구 대비 엄청난 수준인 10만에서 20만 이상의 병력 동원이 가능한 바탕이 되었습니다. 고구려의 약탈 대상은 옥저와 동예를 비롯한 주변 여러 소국이나 부족들이었습니다. 고구려의 약탈을 견디지 못한 주변 세력들은 점차 소멸하거나 고구려에 복속되어 버립니다. 자신의 일부가 된 세력에게는 더 이상 빼앗을 수 없으니 고구려의 약탈 범위는 점점 더 외곽으로 넓어졌습니다. 즉 초기의 고구려는 남의 걸 빼앗거나 남을 흡수하면서 성장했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확장을 추진하게 되었으며 당연히 강력한 군사력을 필수로 갖춰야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놓고 보자면 그건 고구려만의 특징이 아니라 다른 여러 고대 국가에서도 드러나는 공통적인 현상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구려는 주변 다른 국가들에 비해 유난히 그 호전성이 두드러졌고 끝까지 유지되었기에 중국의 통일왕조까지도 압박하면서 오래도록 강력한 국가로 존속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성장 과정에서 군사력을 증강시키는 최적의 테크를 탔습니다. 초기의 고구려는 성질만 더러웠지 그다지 강력하지는 않았습니다. 고만고만한 주변 소국들에게야 깡패질할 수 있었지만 한동안 부여와 모용부 성비에게 짓눌려 지냈습니다.
더불어 중국 위나라의 지방관에 불과했던 관구검에게 수도까지 털리는 굴욕을 겪어야 했습니다. 물론 작정하고 쳐들어온 한나라의 군대를 명림답부가 좌원대첩에서 전멸시키면서 저 동네 잘못 건드리면 골로 간다는 인식을 심어주기도 했지만 초기의 고구려는 그렇게 막강한 국가는 아니었습니다. 고구려의 전략은 차근차근 체급 키우기였습니다. 첫 선택은 가장 만만한 한반도 북부 지역의 소국들입니다. 옥저와 동예를 비롯한 자잘한 집단들이 분포했던 그 지역을 고구려는 점진적으로 흡수하면서 착실히 체급을 키웁니다. 체급이 올라간다는 것은 단지 영토가 넓어지고 인구가 많아진다는 것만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강력한 군사력은 경제력 없이는 불가능하고 고구려는 군사력 증강에 가장 적합한 경제발전 테크를 탔습니다. 고구려 확장의 결정적인 계기는 경제적인 이유에 따라 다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주변국을 더 이상 약탈의 대상이 아닌 복속의 대상으로 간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쳐들어가서 빼앗고 돌아오는 게 아니라 아예 정복하고 우리 땅으로 만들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고구려는 척박한 산지를 벗어나 함흥평야나 만주평야 등 농경에 적합한 지역을 차지했고, 이는 생산량의 증가로 이어져 먹고 사는 데 여유가 생겼습니다. 많은 분께서 착각하시는 것 중 하나가 고구려는 싸움을 잘했으니 유목민족이다 라는 막연한 생각을 품는 겁니다. 그에 더해 유사역사학을 전파하는 사기꾼들이 고구려는 거란이나 몽골의 선조라느니 등등의 헛소리를 퍼뜨렸기 때문에 고구려를 유목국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고구려는 시작부터 끝까지 농경 베이스의 국가였습니다. 초반에는 농업이 시원찮다 보니 약탈을 한 것뿐입니다. 유목민족이라면 끝없이 이동하면서 목축을 키워야 하는데 고구려는 전혀 이동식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강력한 군사 거점들을 여럿 건설하고 이를 중심으로 농사를 지으며 철저히 정주 생활을 했습니다. 게다가 목축이 부족해서 주변 국가에서 훔쳐올 정도로 유목과는 아예 거리가 먼 생활을 했습니다. 다만 고구려의 기원인 부여는 반농 반목의 국가였고 고구려가 영향권에 둔 세력 중 유목 집단이 많았으므로 유목 세력과 아예 무관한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고구려의 본질 그 자체는 농경을 중심으로 한 정주국가였습니다. 그런 고구려에게 높은 생산성을 지닌 농경지대의 확보는 안정적인 경제 기반 및 세력 확장의 계기였습니다. 고구려의 농업 생산력은 상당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에 따른 막대한 군량 및 비축 능력은 고구려가 중국 세력과 전쟁하는 과정에서 보인 극강 방어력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이제 고구려에게는 다음 숙제가 생겼습니다. 농업 발전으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걱정은 줄었지만 여전히 약탈과 전쟁을 계속하다 보니 효율적으로 약탈 및 전쟁을 할 수 있는 수단이 필요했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기병 양성을 위한 군마 확보였습니다. 초기 고구려의 영역에는 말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훔쳐온 말로 전쟁을 수행할 수밖에 없었고 목축에 적합하지 않은 환경이라 군마의 숫자가 늘지 않았습니다.
뭔가 부족하면 뺏으면 그만이지 하는 심산으로 광개토대왕이 나서서 서북쪽 진출을 꾀했습니다. 광개토대왕의 정복 기록 중 눈여겨볼 만한 부분은 많은 가축을 취했다라는 대목입니다. 정복 활동을 통해 고구려는 내몽골 등 유목민족의 거주 지역을 세력권에 두면서 약탈 혹은 교역을 통해 넉넉한 수의 말을 확보했습니다. 나중에 중국 남조에게 군마를 지원할 정도로 고구려는 말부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먹을 것도 풍족해졌고 싸울 때 탈 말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세 번째 계기가 고구려에게 주어졌습니다. 바로 요동 지역의 풍부한 철 생산량을 바탕으로 한 갑옷과 병기 등 전쟁 도구의 발달이었습니다. 고구려는 중원 국가들의 무기나 방어구를 분석하고 그에 못지않은 수준의 전쟁 도구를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상당한 도움이 되었던 것은 풍부한 철의 생산 및 제철 기술의 발달이었습니다. 연개소문 가문의 성장 배경이 제철 기술의 독점이라는 설이 있을 정도로 고구려에서 철을 다루는 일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철의 생산과 가공에 있어 부족함이 없던 고구려는 전쟁 수행에 필요한 핵심 요소를 갖출 수 있었습니다. 개마무사의 찰갑은 고구려 제련 기술의 절정이었습니다. 셋째, 강력한 전시 결속력을 바탕으로 유기적인 군사협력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고구려는 다른 모든 고대 국가가 그러하듯 중앙집권 국가가 아니라 여러 유력 세력들의 연합체였습니다. United States of 고구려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들 각 세력은 저마다 개별 무력을 갖추고 그 무력을 증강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처럼 여러 세력이 한정된 권력을 두고 경쟁하다 보니 가뜩이나 호전적인지라 내전이 일어났다 하면 치열했습니다. 유력 세력끼리 병력을 이끌고 내전을 벌이면 왕은 그걸 말리기는커녕 궁성의 문을 닫고 개입하지 않다가 싸움이 끝나면 누가 이겼냐 하고 쿨하게 확인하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외부의 적과 맞서 싸울 때에는 그 모든 세력이 분열되지 않고 효과적으로 힘을 합쳤습니다. 반대로 백제의 경우 절체절명의 위기에서도 호족들이 자기 이익만 따지고 분열하다 멸망한 걸 떠올리면 고구려의 전시 결속력은 대단했습니다. 그런 단결력을 바탕으로 구축된 고구려의 방어체계는 상당히 효율적이었습니다. 여러 중요 군사거점을 기반으로 형성된 방어선은 전쟁 시 신속한 지원을 주고받으면서 방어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철벽의 수비라인이라고 칭해지는 고구려 요동방어선은 각 성의 개별 방어력이 뛰어나기도 했습니다만 어느 한 성이 공격받으면 인근의 다른 성들이 적절한 타이밍에 지원군을 보내면서 적군을 교란하는 등 효과적인 전술을 구사하면서 협력했습니다. 하지만 말기로 가면서 평양성파와 국내성파를 비롯한 유력 세력들의 내분이 격화되며 결속력이 약화되었고 막판 연개소문 아들들의 분열은 그 절정이었습니다. 결국 분열로 인해 고구려가 패망한 걸 보면 이전의 체계적이고 끈끈한 고구려의 군사협력 시스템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넷째, 독특하고 강력한 축성 기술을 보유했습니다. 고구려의 성은 다음 두 가지의 특징을 보입니다. 우선 벽돌로 쌓는 중국의 성과는 달리 큰 바위를 흙이나 목재와 더불어 단단히 고정시켜서 외부 충격에 대해 저항력이 높은 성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충차 등 공성무기에 대한 방어력이 뛰어났습니다. 더불어 산이나 언덕 등 지형지물을 적절히 활용했기에 효율적인 방어에 적합한 성이 많았습니다. 다음으로 수도인 평양의 장안성에서 볼 수 있듯 여러 단계로 중첩된 구조의 성을 건설했습니다. 많은 고구려의 성이 내성과 외성 등으로 중첩 구성되었는데, 이는 수성전에서 방어력을 두텁게 할 뿐더러 외성 안에 백성들이 거주하면서 도시 기능을 유지할 수 있어서 오랜 농성에서도 버틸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다섯째, 강력한 기병부대를 보유했습니다. 흔히 고구려의 기병은 철갑으로 중무장을 하고 적진에 돌격하는 개마무사를 떠올리곤 합니다. 그런데 고구려에는 개마무사만 있었던 게 아니고 네 가지의 기병이 존재했고 그들은 각기 다른 역할을 했습니다. 그 구성은 중장기병, 중기병, 경기병, 군기병이었습니다. 고구려의 기병 전력은 유목민족에 비해 결코 떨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중기병 운용에서는 유목민족을 능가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고구려는 충분한 군마와 갑옷 제작 능력을 바탕으로 개마무사라는 최정예 중장기병을 육성하고 그들에게 최일선 충격 돌파를 맡깁니다. 다음으로 개마무사보다는 무장이 가벼웠던 중기병은 개마무사들이 돌파하고 난 이후 이선에서 돌격한다든가 난전 상황에서 적의 후방을 공격한다든가 하는 등의 용도로 활용되었습니다. 중기병들의 돌파력도 굉장했습니다만 고구려 기병 전력의 진짜 무서움은 기동작전이었습니다. 경기병은 척후활동 및 퇴각하는 적의 섬멸이나 적의 진영을 교란하는 등 다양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특히 고구려에 복속된 세력 중 말갈의 기병대는 고구려 경기병의 주요 전력으로 추정됩니다. 경기병의 핵심 임무는 적의 보급선 차단이었습니다. 수나라나 당나라가 고구려 영토로 진격했다가 몸서리치게 시달렸던 것이 보급선 차단 작전이었고, 이를 수행했던 주요 전력이 바로 경기병입니다. 이들은 빠른 기동력을 바탕으로 신출귀몰하면서 적의 척후를 소탕해서 정보를 차단하고 끊임없이 적의 보급로를 공격함으로써 고구려가 보였던 엄청난 군사력의 1등 공신이었습니다. 마지막인 군기병의 경우 경기병과 유사한 임무를 수행했고 그에 더해서 적의 기병활동을 방해하는 역할도 수행했습니다. 몽골이 세계를 제패했던 핵심 원인 중 하나가 군기병이었는데 당시 유럽 최강인 중무장한 폴란드 기사단을 농락했던 것도 군기병의 hit and run 작전 덕분이었습니다. 고구려의 군기병은 규모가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만 몽골의 군기병과 유사한 용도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고구려는 다양한 병종의 기병 전력을 운용했고 이는 고구려가 지닌 막강한 군사 역량의 핵심 요인이었습니다. 여섯째, 타국과 효과적인 외교를 진행했습니다. 고구려는 전쟁만 잘한 게 아니라 외교도 잘했습니다. 그런데 이 외교라는 게 그냥 외국에 가서 입만 잘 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서로 주고받는 게 확실해야, 즉 상호 이득이 되어야 비로소 성과로 이어집니다. 그에 있어서 고구려가 상대에게 줄 수 있었던 건 바로 막강한 군사력을 지닌 동맹이라는 든든함이었습니다.
돌궐계의 여러 부족이나 거란 등 북방 유목 세력들은 수나라나 당나라와 고구려 사이에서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를 반복했습니다. 만약 고구려의 힘이 수당에 한참 미치지 못했다면 유목 세력들은 고구려와의 동맹을 고려조차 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고구려의 막강한 군사력으로 인해 유목 세력에게 고구려는 충분히 비빌 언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북방 유목 세력들은 어떤 때에는 중국 왕조에게 토벌당하거나 회유당해서 고구려를 적대시하기도 했지만 또 다른 때에는 고구려의 제안을 받아들여 함께 중원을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즉 고구려가 지닌 무시 못할 군사력 덕분에 북방 세력에게 당당하게 외교적 제안을 할 수 있었고, 이는 전쟁 과정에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당나라의 1차 침입 당시 고구려는 주필산 전투에서 대패하고 위기에 처했지만 연개소문의 회유에 넘어간 돌궐계 유목민족 설연타가 10만 기병으로 당나라를 공격하게 됩니다. 결국 안시성에 발이 묶여있던 당나라는 설연타의 후방 공격을 감당하지 못하고 고구려와의 전쟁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당나라의 2차 침입 당시에는 돌궐계 유목민족 철륵이 당나라 북방을 침략하는 바람에 고구려를 침공했던 당나라의 6개 행군 중 2개 행군이 철륵을 진압하려고 회군하면서 전력이 약화되었습니다. 이처럼 고구려는 몽골 초원을 장악한 북방 세력이나 내몽골 및 요서 지역에 자리한 거란족 등 유목민족을 적절히 회유하거나 복속시켜서 중원 세력과의 전쟁에서 요긴하게 활용했습니다. 이렇듯 고구려가 막강한 전쟁 수행 능력을 지녔던 까닭에는 본래부터 지니고 있던 상무적 기질의 경제성장이 더해지면서 효율적인 군사력 증강이 이루어질 수 있었고, 외부의 적에 맞설 때 똘똘 뭉치는 단결력과 유목 세력을 적절히 이용하는 외교력이 있었던 겁니다. 비록 중국 통일왕조와의 소모전으로 인해 국력이 약화되고 후방의 신라 때문에 전선이 분산된 데다가 내부 분열로 인해 안타까운 망국을 맞이했지만, 고구려가 우리 역사에 남겼던 그 웅대한 기상과 찬란한 전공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자부심을 주는 자랑스러운 역사의 한 조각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고구려가 군사력이 강했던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오늘의 역사멘터리가 여러분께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